안녕하세요. 오늘은 당뇨기계 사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아, 제가 처음에 당뇨기계 사용법에 대해서 여러 종류를 나열해 놓고 설명드려 봤는데요. 아, 그 설명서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다시 한번 이렇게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 요 케어센스 투를 가지고 한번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아, 이 기계를 꺼내시고요. 요 안에는 이렇게 제가 건전지를 미리 넣어 놨고요. 요게 이제 스트립인데요. 스트립을 여셔서요. 요 안에 이렇게 스트립이 들어 있습니다. 여셔서 하나를 꺼내시고 뚜껑은 바로 닫아 주시고요. 요 넣는 부분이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기. 다른 데 넣어질 데가 없잖아요. 스트립 넣는 방법은요. 여기서 요 부분 있죠? 요 널쩍한 부분이 들어갈 수 있게끔, 요쪽은 딱 보아도 피를 묻히게끔 되어 있는 것 같잖아요. 요 끝 부분이요, 요 부분. 그래서 얘를 검정색이 위에 올라오도록 해서 요쪽으로 이렇게 쑥 넣어 주시는 거예요. 코드 번호를 이렇게 이십 번이라고 읽고요. 어, 읽은 다음에 이렇게 피 묻히라는, 이 스트립에 피, 피를 묻히라는 신호를 이렇게 반짝반짝하고 보내주거든요. 요때 이제 손을 대서 끝부분에 피를 이렇게 살짝 묻혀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빼면은 지가 알아서 꺼지고요. 넣을 때도 중요한 거는 키지 않은 상태에서 이 통 안에 있는 스트립을 하나를 꺼내서 요렇게 널쩍한 부분이 들어가게끔 쓱 넣어주시면 삐소리와 함께 코드 번호를 읽고 난 뒤에 이렇게 피를 묻혀주세요 라고 이렇게 반짝반짝 어, 피 묻히라는 표시를 뜨고 있거든요. 요때 손가락 부분을 따서 혈액을 묻혀주시면 돼요. 스트립, 요 사혈기도 그 사용법을 설명드려 봤는데요. 요 안에 있는 사혈기, 당뇨 전용 사혈기를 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어, 요 가운데 부분은 여는 부분이에요. 요 가운데 부분은 열고 닫고, 이 앞쪽 있잖아요. 이 앞쪽 부분으로 이렇게 지금 화면상으로는 거꾸로 보이는데 숫자 때문에 에, 일 단, 이 단, 요 앞부분으로 삼 단, 사 단, 오 단으로 이렇게 돌리시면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삼 정도에 놓고 쓰거든요. 여성분들은 삼 정도에 놓으시면은, 어, 수치 삼 정도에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숫자. 남성분들은 피부가 거칠거나 두꺼우신 분들은, 어, 뭐 사나 오 정도에 놓으시고 이제 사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여기 뚜, 뚜껑을 한번 이렇게 열어 볼게요. 볼펜처럼 생긴 부분을 여시고요. 요 란셋 있잖아요. 요 란셋을 하나 꺼내셔서, 란셋이에요. 침이에요. 침, 멸균 침. 이렇게 생긴 멸균 침을 여기로 쏙 넣으시는 거예요. 넣으시고요. 넓적한 부분이 꼭지는 휘면인 꺾, 휘, 꺾으면 휘어지니까 그냥 이렇게 돌돌돌 몇 번 이렇게 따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가는 침이 잘 보이지 않지만 약간 반짝반짝하죠. 요 침이 이렇게 있거든요. 다시 닫아 주시고요. 꼭 하고 닫아 주시고 이제 장전을 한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장전을 해주신 다음에 요 볼록 나온 부분 있죠. 빨간 부피 나오는 부분 피부에 대고 눌러주시는 거예요. 먼저 꼭 이렇게 새총 장전하듯이 장전을 해준 다음에 요걸로 눌러주시는 거예요. 새총 장전한 다음에 요거. 이거 어르신들 <laughs> 아직 아무것도 아닌데 굉장히 헷갈려 하세요, 오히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연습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이거 쉽게 고장나지 않아요. 이렇게 연습 여러 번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장전해 놓고요. 요 알코올 솜 있잖아요. 요거 그냥 집에 하나 구입하셔서 이렇게 놓으시면 손도 닦고 핸드폰 여러 가지 그냥 문고리도 닦고 이렇게 해주시면 참 좋아요. 그런 다음에 요 사혈기까지 준비해 놨죠. 이 알코올 솜을, 알코올 묻어있는 솜이에요. 이렇게 찢으시면은 촉촉한 솜이 나오는데, 요 제가 사혈할 부분을 한번 닦아 볼게요. 이렇게 깔끔하게 몇 번씩 소독을 해주는 거예요. 닦아주는 거예요. 손 저 더우면 조금 전에 손 닦았고 장갑 꼈고요. 알코올 솜으로도 이렇게 알코올이 충분히 날아간 다음에 이제 손을 떼서 피를 묻혀주는데, 지금 보시면 아까는 이 아이콘이 반짝반짝 빛났잖아요. 근데 지금 너무 오래 기다리다 보니까 이 아이콘이, 피묻히라는 아이콘이 없어졌어요. 이때 손 떼서 묻히시면은 이거 하나 버리시겠죠. 이때는 다시 빼서 얘를 아이콘이 나오게끔 다시 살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시면요. 이게 이십 번이거든요. 거꾸로 보이는데, 그리고 피묻히라는 신호 이렇게 보내죠. 요때 이제 손을 따주시면 돼요. 장전한 다음에 아, 저 지금, 아, 모르고 오에다 놨네요. 삼에다 놓고요. 이렇게 좀 바짝 당긴 상태에서 눌렀거든요. 피 바로 나왔고 하나도 아프지 않았어요. 묻히는 법이 참 중요해요. 묻힐 때는 긁거나 아니면은 뗐다가 묻혔다 바로 떼시면은 얘가 혈액이 충분히 여기까지, 요 부분까지 예, 빨아들이지 못하면 얘가 수치를 읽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대고 계시는 거예요. 한 잠깐 대고 있다는 느낌으로 소리도 나는데 한번 보세요. 삐소리 났죠? 나면서 오, 사, 삼, 이, 일 만에 이렇게 측정이 됐어요. 백십사 나왔네요, 저는. 아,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한다는 말씀 드렸고요. 그 당뇨는 공복 상태에서 아침에 일어나서 아무것도 안 드셨을 때 어, 백 이하가 정상이고요. <laughs> 백이십육이 나오면은 당뇨병이라고 하고요. 어, 그 사이는 당뇨 전 단계라고 해서 관리하시면 정상으로, 열심히 관리하시면 정상으로 떨어질 수 있는 거고요. 백에서 백이십오는 당뇨 전 단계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식후에는 아무 때나 재면 누구나 좀 높게 나오잖아요. 두 시간째 쟀을 때 정상이 백사십 미만이고요. 음, 그 당뇨병은 이백 이상이에요. 그리고 백사십에서 백구십구는 당뇨 전 단계라고, 단계라고 해서 내가 열심히 관리하시면은 정상으로 식단 관리나 운동이나 이런 걸 하셔서 정상으로 올 수 있고요. 그냥 모르고 방치해 두시면은 그냥 당뇨병으로 굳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당뇨는 열심히 꾸준히 관리하시는 게 아주 좋고요. 지아이 지수, 당지수 낮은 음식을 드셔서 어, 열심히 관리하시면은 아주 좀 많이 좋아지는 것 같기도 해요. 초반 같은, 초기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이렇게 해봤고요. 요 스트립을, 피 묻은 이 스트립을 한 번 쓰고 버리는 거예요. 요거는 일회용이에요. 이거를 빼셔서 이제 뭐 솜하고 침하고 같이, 침도 내가 찌른 침 안 보이지만 이 끝부분에 피가 묻어 있어요. 주사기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빼서 버리시고요. 이렇게. 그래서 사용 직전에 멸균침이라든가 스트립을 꽂아서 쓰시면 돼요. 음, 그래서 이렇게 주머니 안에 사혈기, 메타기, 이 당뇨 기계를 이렇게 넣으시면 이렇게 어딜 가셔도 가지고 다니셔도 내가 이제 당뇨를 관리하실 수 있는 당뇨 측정 기계예요. 어, 제가 이제 수치를 말씀드렸는데 자, 기억이 좀 안 나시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기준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수첩, 요 케이스 상자 안에 당뇨 기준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요것도 이제 그 설명서 읽어보시고 수첩 부분에 있는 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화면상으로는 거꾸로 보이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 케어센스 투라는 신형 기계를 가지고 예전 기계 말고 이제 한번 당뇨 사용법을 설명드려 보았습니다. <laughs> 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좀 꼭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아까 측정할 때 거꾸로 보여서 제가 그냥 책상 위에 놓고 이렇게 한번 동영상으로 촬영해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백십사 이렇게 나왔고요. 음, 당뇨 그 수첩에 보시면 기준이 나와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촬영해서 한번 첨부해 보겠습니다.